뭐해?
야동 보는데?
예?
예. 너 어디 가냐?
나 데이트.
누구랑?
상이랑.
아, 그 아줌마랑?
아, 나 많이 뭐 줄 거 있다 그래가지고.
어.
보고 있어?
빨리 와야 돼.
어?
빨리 와야 돼.
왜?
보고 싶으니까 옆에.
어, 빨리 올 거야.
나 야동 계속 봐도 되지?
보든가 말든가. 갔다 올게.
응, 자기야. 나 물 좀, 나 물 한 잔만, 물 한 잔만, 진짜.
겁나 귀찮게 하네.
아, 야동 같이 볼래?
갔다 온다.
어, 자기야.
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소리 엄마 신혜수입니다. 나나나나나 외치면 뭐다? 내 시간, 나의 시간이야. 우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룡오빠가 다이어트 기간입니다. 그럼 고로 뭐다? 아주 타격감이 좋은 기간이다. 내가 아주 놀릴 수 있는 기회라는 거지. 아직은 예상외로 먹는 것도 잘 참고 뭐 그러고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그를 테스트해 볼 거예요. 전 오늘 악마가 돼보기로 했어요. 그가 좋아하는 교촌을 시켜보려고 합니다. 어떤 반응일지 너무 신나요. 나나나나나. 그러면 제가 이제 밖에서 찍는 게 조금 어색해요. 못하겠어요. 아직은 유튜버가 아닌가 봐요. 프로 유튜버여야 되는데. 아, 너무 재밌어. 이 맛에 너랑 살지. 아, 맛있겠다. 아, 냄새.
그리고 잠시 후 모습을 드러낸 오늘의 주인공.
와.
와, 돌아.
와.
와, 도락. 맛있겠지, 오빠?
야, 너
상이가 주고 갔어.
진짜로?
아니?
뭔 말이야?
내가 사왔지.
이거 사왔다고?
응. 같이 먹자.
오리지널 반반이지.
어.
내가 아마 이때까지 먹은 치킨 중에 제일 많이 먹은 게 교촌 오리지널 반반.
오빠, 미안한데 맥주 좀. <laughs>
야, 그래가지고 지금 어? 나 놀려주려고 이렇게 나가가지고 사온 거야?
오빠, 너무 재밌어. 미쳤다. 이 맛에 유튜버 하나 봐.
아, 내가 저 맛을 알아서 지금 열받아. 와, 냄새 뒤졌다. 여기 다 퍼졌는데?
안 먹을 거야?
응.
올. 오빠 그럼 옆에 와서 앉아서 나 먹는 거 좀 봐줘.
응.
카메라 좀 세팅 좀 다시 하고 내가 대충 해가지고 카메라에 안 담겨.
그래. 컨텐츠로서 내가 어? 먹는 거 내가 한번 참아줄게. 너는 내가 실패하고 막 먹는 걸 원하겠지?
아니?
내가 얼마나 독한 놈인지 봐.
그냥 네가 고통스러운 게 좋아.
카메라 어디냐? 어, 카메라 어디 놨지? 혼자 이거를 생각하면서 엄청 신났겠지?
응. 나나나나나.
아니 근데 나 살 좀 빠진 거 같나? 조금? 살 좀 빠진 거 같아?
아니?
진짜 맛있겠다. 진짜 맛있겠어. 진짜 맛있겠다. 응?
아, 정신 못 차렸네.
오늘 한번 뭐, 어? 한번 먹어봐? 어?
오빠는 아무것도 못 먹어.
아니, 강압적으로 먹고 싶은데.
신고할 거야.
예?
<laughs>
조금 그나마 다행인 게 뭔 줄 알아?
뭐?
지금 보시는 분들도 조금 눈치는 챘을 거야. 네가 치킨을 그렇게 막 맛있게 먹지 못하네.
상관없어. 오빠가 열받기만 하면 돼. 너가 배고픔을 느꼈으면 좋겠어.
냄새만 맡아보면 안 되나? 이거 양념만 한번 먹어도 되잖아.
안 되지.
아, 양념 정도는 되잖아. 그냥 이렇게.
아니야. 아니, 무는 안 돼.
무는 돼. 아, 무는 돼.
안 돼, 안 돼.
무는 괜찮지. 이렇게 먹어야겠다. 아.
오빠 약간 마약하는 거 같다.
그 너는 나를 한 15년 만났는데 그 리즈를 모르네. 퍽퍽살을 먹으면서 했어요.
안 먹어. 퍽퍽살 싫어. 그래서 너 싫어해.
응?
다 퍽퍽살이어가지고.
나 안 퍽퍽해. 나 꽤나 말랑할걸? 어? 아니,
아, 자꾸 자기소개 하지 말라고.
나 꽤나 단단.
바보도 아니고 뭐야? 남은 거 어떻게 하지 만약에? 남으면? 아, 이거 왜?
어떻게 그런 생각을 해? 교촌을 남긴다는 생각을 해?
다 못 먹어.
그게 무슨 말이야, 여보?
배가 불러.
어? 여보.
응? 응, 아니야.
치킨을 퍽퍽살을 입에 넣어봐.
응. 아, 퍽퍽살이야 이거. 아.
그거 입에 넣고 있어봐. 근데 키스하면 되잖아. 그러면은? 어? 존나 유레카.
오빠 해줄 리가 없잖아.
어? 그렇네? 근데 넌 좀 잘못한 게 있다.
뭐?
교촌보다는 요즘은 저기 아니 블루오프 거.
지코바. 아, 오빠 거의 오늘 문 닫았어.
어. 아 원래 거기 갈라 그랬까?
<laughs> 오빠.
거기 거였지? 나 지금 먹고 있다. <laughs> 그냥.
아, 짜증나.
아니 이게 뭐냐면 살을 빼는 게 지금 조금 빠지니까 욕심이 나더라고. 평소 그냥 나 살 좀 뺀다 이러면 내가 먹었지.
아, 빠져 보이긴 해. 아, 동네 아줌마들이 난리 났어.
말 좀 해줘봐. 아, 나 진짜 놀이터만 갔다 하면 아줌마들이 막 어머머 살이 좀 빠지신 것 같아요. 제대로 보셨군요. 빵이야. 어머머머머머.
근데 진짜 이렇게 얘기해요, 오빠가. 나 진짜 너무 부끄러워. <laughs> 나 진짜
아줌마이들 죄송합니다.
아주 주책바가지야.
빵이야.
진짜 이 빵야를 합니다. 해요. 참 대문자 이야. 아주 대단해.
난 더 대단한 게 있는데.
뭐 말랑한 거?
아 오늘 우리 결혼식장 갔다 왔잖아. 이 소리 그거를 쿠키 영상에 넣어야겠어.
뭐?
조혜련 선배님과 신동엽 선배님의 무대를 보고 충격 먹은 이소리의 표정.
기겁?
이거지.
<laughs> 기겁.
그리고 나 지금 더 열받는 건 뭔 줄 알아?
뭐?
편집을 내가 이걸 해야 된다는 거야.
오빠 내가 기가 막힌 거 찍어왔거든?
진짜 기가 막혀.
아니 사실 잘 모르겠어. 나 아직 프로 유튜버가 아닌가 봐.
오늘 특훈이다. 바지 벗고 엎드려.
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
용이의 다이어트는 계속됩니다.
조만간 성취를 조줄 거랍니다.
저도 너를 조질 거랍니다.
그럼 우리 이제 영상에서 쓱 꺼져 볼까요?
하나, 둘, 셋. 아! 꺼. 아, 배불러.
배불러?
맥주 하나만 더 갖고 와줘.
어, 배불러?
맥주 하나 갖고 가.
배불러?
치킨은 못 먹어도 맥주 먹지.
내 이름을 맥주로 좀 바꾸고 싶은데 그래도 될까?